안녕하세요. 현대로템 레일솔루션 연구소 수소전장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병영 책임연구원입니다. 수소전장개발팀은 수소전기 트램 등 수소 모빌리티를 비롯해 철도 차량의 핵심 기술인 주전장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수소연료 전지를 활용한 수소동차, 수소기관차, 중고속 전동차까지 확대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철도 차량에 적용되는 추진제어 장치와 고압 시스템 설계 및 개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철도 차량 납품 후 씨에스 지원까지 겸하고 있으며 어, 모든 구성품 시험, 조합 시험을 비롯해 어, 철도 차량의 추진 시스템이 완벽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킬적으로는 기본적인 문서 작업, 기본 프로그램이나 설계에 필요한 시뮬레이션 툴, 소프트웨어 코딩 등 시스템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대단히 좋고요. 전공적으로는 전력전자를 기반으로 수소 전지 시스템 설계 등 지식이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소 모빌리티 산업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데요. 어, 수요 증가 추세와 함께 신시장 개척에 따른 비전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또 전기차, 친환경 제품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추세라 이와 관련된 개발을 꾸준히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컨버터와 인버터, 모터 제어를 기반으로 산업군에서 지속적으로 적용되는 산업에 필요한 직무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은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경우로 따지면 저는 전자과를 나왔지만 회사에 와서 기계에서만 쓰는 카티아 툴이라든지 오토캐드, 그리고 시뮬레이션 툴, 그런 것들을 막 다양하게 접할 수 있고 자신의 역량 개발 그리고 자신의 전공과 접목한 어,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